요청이 너무 많아서 모든 전설 영웅과 많이 쓰이는 희귀 영웅 장비 싹 다 정리했습니다. 사실 이전 영상들에서 이미 장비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했었지만 이전 영상들은 밥을 떠먹여주기보단 물고기 잡는 법, 물고기 잡는 최신 낚싯대 같은 느낌이라서 이번엔 그냥 물고기 회 떠서 초장까지 찍어서 입 앞에 가져왔습니다. 이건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 파일로 공유하고 있고요. 파일 사용료는 구독, 좋아요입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퍼가거나 다른 곳에 다시 공유하셔도 괜찮습니다만 출처만 꼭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나 빠진 거나 부족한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최대한 영상 없이 이 엑셀만 가지고도 다 이해할 수 있게 글로 설명들을 써놨지만 그래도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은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스 딜러들입니다. 보스 상대로는 복수자가 그냥 넘사벽으로 좋아서 세트 효과는 복수자 고정입니다. 근데 애매하게 보스 판정인지 아닌지 애매한 적들이 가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성전이 좀 애매한데 확실하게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공성전으로 들어와서 공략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기본 정보를 들어가면 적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영웅 우측 상단에 이렇게 몬스터 표시 같은 게 있죠. 이 표식이 있는 친구들은 보스 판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스 외 유닛 대상 딜러들입니다. 보스 외 유닛 대상으로는 암살자랑 복수자 세트가 거의 비슷한 성능인데 적 방어력이나 내 치확 지피를 얼마나 맞췄냐에 따라 우선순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옵션에서 치확 지피를 충분히 잘 땡길 수 있을 때는 고점으로는 복수자가 좋고 아직 부옵션작이 잘 안 되었을 경우에는 암살자 세트 껴서 치확 지피부터 충분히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델론즈의 경우는 토템으로도 쓸 수 있는데 보통 이 초월 이상부터는 딜러로 쓰고 일 초월까지는 토템으로 많이 씁니다. 토템으로 쓸 경우는 나중에 나올 토템 세팅 해주시면 됩니다. 지속피해 딜러는 현재로선 제이브, 파이, 비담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은 일단 세트 효과는 복수자 고정인데 옵션에서 모공만 최대한 챙기는 방법과 모공 치확 지피를 다같이 챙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적당히 주옵만 맞춰주면서 저점을 챙길 때는 그냥 모공만 챙기는 게 좋고 고점을 볼 때는 결국 치확 지피도 같이 챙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스탯을 올릴수록 한 스탯만 계속 올리는 건 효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고점을 위해서는 치확 지피도 같이 챙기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크는 얘는 좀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탱커 힐러 세팅입니다. 탱커 힐러들은 보통 생명력 또는 방어력 계수가 있는데 그 계수가 의미 있는 계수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에반 같은 경우는 쉴드량이 방어력 계수이므로 방어력이 중요하지만 루디와 아라곤은 데미지에 방어력 계수가 있습니다. 근데 루디와 아라곤이 방어력 챙긴다고 딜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방어력이 중요하지 않고 그냥 수문장 세트에 막기 열심히 챙기는 게 좋습니다. 생명력 계수에서는 유이와 리나의 경우 힐량이 생명력 계수라서 생명력이 중요합니다. 게다가 유이와 리나는 보통 딜러들과 함께 쓰기 때문에 웬만하면 딜러들보다 먼저 죽는 일이 잘 없습니다. 근데 아래의 앨리스, 로지, 룩, 녹스는 생명력 계수 힐이나 쉴드가 있기도 하지만 보통 방덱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파티원들이 전부 단단합니다. 그래서 힐량, 쉴드량 늘리겠다고 생명력 챙기다가는 본인이 먼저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냥 같이 맞게 챙겨서 본인 탱킹력을 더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디버퍼입니다. 디버퍼는 결투장에서 스킬 우선순위 일 순위로 스킬 날리는 친구들만 주술사 사 세트 끼고 나머지는 막기 세트가 정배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하면 그냥 상대 스킬 한 방에 죽습니다. 그리고 주술사 사 세트 효과 적용 확률이 곱연산이라서 효율이 별로 안 좋은데 비해 막기 사 세트 효과는 합연산이라서 효율이 너무 좋습니다. 피브이이의 경우에도 효과 적중은 retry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막기로 생존율부터 올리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크리스의 경우는 선빵으로 즉사부터 날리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막기 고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패시브용 토템들입니다. 레이첼의 경우는 보스전에서 패시브용이라기보다는 디버프 스킬을 쓰긴 하지만 그 디버프 스킬의 확률이 백 퍼센트이고 레이첼이 쓰이는 보스들 중에서 아직까지 효과정을 들고 오는 보스들은 없기 때문에 패시브용 토템들과 똑같이 세팅하시면 됩니다. 다만 에이스와 레이첼은 만약 이미 탱킹력이 충분하다면 어느 정도 딜을 챙기면 서브 딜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약간의 딜을 챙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외 패시브용 토템들은 말 그대로 패시브용 토템이기 때문에 버티는 능력이 가장 좋은 수문장 세트에 막기만 열심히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기 주옵션이나 부옵션의 경우는 생명력 퍼센트나 방어력 퍼센트가 좋은데 둘 중에서 하나에만 몰빵하기보다는 골고루 챙기는 것이 효율이 좋으며 힐이나 쉴드가 많을수록 방어력의 효율이 조금 더 좋습니다. 반대로 힐이나 쉴드가 없으면 생명력이 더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